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Never Again, 절대 다시는 이라는 뜻의 공포게임입니다. 옛날에 데모 버전을 썼는데 이번에 본편으로 스팀게임에서 10,000원인가? 어쨌든 얼마에 팔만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준비해온 게임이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Play game!
I need my inhaler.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뭐 시작하자마자 왜 아파? 뭐 산소호흡기 이런 거 있어야 되나 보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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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봐. 내가 이 집이 처음이야.
I can't breathe.
숨을 못 쉬겠대요. 산소호흡기 어디 있는데? 여기 있다. 그 왜 베개 밑에 숨겨놨어, 멍청아. 베개 위에 놨어야지. 분명 데모 버전에서는 이 문에 뭐 했을 때 문이 열렸거든요. 뭐였더라? 넌 아니? 내 말을 무시하다니. 아, 알겠다. 너가 스테판이구나. 몸통 박치기 스테파니! 몸통 박치기! 아닌가 본데? 뭐지? 야, 청소 다 했어. 이 이상 어떻게 깨끗해? 여기가 너무 더럽다고요? 아, 여기 안 보면 되잖아요. 여기만 보면 되잖아. 아, 이거 메모였네. 이 쓰레기 같은 거. 메모였구나. 난 코딱지 <laughs> 묻힌 종인 줄. 여기 뭐 있네. Memories. Nightmare. 근데 뭐 자다가 악몽을 꿨는데 이 장롱 속으로 뭐 데려가는 그런 악몽을 꿨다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진행되겠지? 저 이제 진행시켜 주세요. 헤헤!
What was that?
됐다. 좋아.
Am I sleeping?
나구만. 역해였어, 역해. 폴짝! 아, 폴짝은 안 되네. 점프는 되지 않네요. 좋아. 너가 제2의 스테판이다. 가자, 스테파니. 너 내 여동생이야, 이제부터. 가라, 몸통 박치기! 넌 강하구나.
Bridge?
좋아, 이 거울 조각 얻어야 돼요. 그래야 바로 진행할 수 있죠. 좋았어. 가자, 스테파니. 넌 이제 내 동생이야. 자, 여기 균형 잘 잡아줘야 됩니다. 약간 삼바 스텝으로. 자, 좌33 우3 3 좌3 우3 좌3 3 3 좌3 우3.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떨어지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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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Don't
좌3 3 3 3 3 좌3 좌3. 균형 잘 잡아줘야 돼요. 이거 어렵거든요, 이거. 아, 나, 저. 왼쪽 왼쪽 왼쪽. 좌3 우3 좌3 우3. 좋았어. 좋아, 됐군. 스테파니, 이 밝은 곳에 있어. 이거 돌려서 여기에 거울을 맞춰줘야 되는데 거울 하나면 되죠?
One detail is missing.
거울. 좋았어. 이렇게 해서 맞춰줘야 됩니다. 제가 데모 버전을 해봤기 때문에 여기는 굉장히 빠르게 진행할 수 있죠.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저 거울까지.
I got it! It worked!
됐다 됐다. 해냈어.
김클라우스님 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 이제 이 밸브를 떼서. 뭐야? 스테파니! 스테파니. 몸통 박치기. 아, 졌어 스테파니. 버려 이제. 좋아, 이용 가치가 이제 없어. 제3의 스테파니를 찾아야겠어. <laughs> 안돼 안돼. 싸움 잘하는 스테파니가 필요해. 날 지켜줄 수 있는 고단 스테파니가 필요하다 이거야. 아, 깜짝아! 아, 놀래라. <laughs> 뭐야, 고래야?
What is this?
깜짝 놀랐네요. 자, 올라갑시다. 방금 뭐였죠? 비행기였니? 아, 비행기구나.
Mommy?
얘 산소호흡기, 산소호흡기. 야, 산소호흡기 없는데? 어떻게 산소호흡기가 없어요?
Dad.
얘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이거 할 수 있니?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좀만 더 참아. 괜찮아, 죽었니? 뭐시여? 나 건강해졌어! 좋아, 죽었다 살아났다. 이거면 된 거지. 건강 따위 중요하지 않아.
It looks like a sea of dolls. Where did they come from?
이 많은 인형들은 어디서 온 걸까? 앉아서 갈 수 있고. 앞에 카메라가 있네요. 아, 이게 flashlight 기능이구나. 오케이, 저기에 뭐 이상한 아이템 보이죠? 저게 나중에 우리가 가져가야 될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Oh no! It's here. Let me tell you a fairy tale.
자기랑 놀자고 하네요. 우린 놀기 싫으니까 도망갑시다. 일단 아까 저 인형에 있었던 아이템 얻어와줘야 되거든요. 어차피 이 인형이 더럽게 느리니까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이거 아이템 빠르게 얻고 도망가면 되거든요. 으아! 깜짝아 씨. <laughs> 앞에서 그렇게 나와. 아우, 나 깜짝 놀랐네. 와, 여기. 혹시 여기까지 왔니?
오케이. 이거 전기 이어줘야 됩니다. 어떻게든 이렇게 다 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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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거 하나가 안 됐구나. 이렇게 아닌데? 이거 맞나? 됐겠지 뭐. 오케이, 전기 들어왔고 다시 전기 꺼주고. 자, 여기 중간에 전선이 끊어져 있거든요. 그 전선을 또 이어줘야 됩니다. 여기 있다. 오케이, 그냥 이을 수 있구나. 연금술사인가? 좋아, 이제 전기를 올리도록 하죠. 이건가?
I got it!
아, 됐다. 아, 내가 해냈어. 됐어, 됐어. 됐다. 이 멍청한 것들.
Going on here?
좋아, 드디어 난 이제 flashlight가 있지.
Why is it so cold here?
여긴 왜 이렇게 추운 거지? 스테파니? 뭐야? 스테파니 공놀이 하는 거야?
Locked. It's not open. Not bad. Locked. It's not locked. It's not open.
잠겼대요. 여긴 뭐 아무도 없네? 스테파니를 찾아야 되는 거죠? 어?
Mom?
엄마? 엄마 피아노 치는 거야? 엄마 피아노 강약 조절을 잘 못하네요. 제가 나중에 한 수 알려줘야겠어요. 저 부분은 강약약 중약약인데 저건 아니야. 일단 지금 중요한 건 스테파니니까 훈수질은 나중에 할게요. 어, 열리네. 아빠는 어딨냐고? 어, 그러게. 아빠는 어딨지? 이거 왠지 여기 넣어줘야 될 것 같죠? 느낌이? 여기도 아무도 없네. 스테파니!
여기도 없어.
김유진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유진이 2,000원 감사합니다.
슬렌더맨 머스트다이 같은 게임도 안하나요?
고맙습니다. 나오면 바로바로 해요. 슬렌더 머스트 다이 시리즈는. 없는데. 아, 제가 후원을 안 꺼놨었군요. 후원 생방송 할 땐 좀 꺼놓을게요. 미안합니다. 아니! 문 여는 방법이 이거였어? 개굿. 문을 열 수 있군요. 좋아, 냉장고에 뭐가 있나 좀 털어볼까? 없네. 그지 같은 냉장고! 이러니까 스테파니가 집을 나갔지. 이거 스테파니 집 나간 거야? 집에 감자밖에 없잖아요. 이거 봐. 아니, 스테파니 찾았다!
It's awful! Poor Olivia.
아니네.
Who would do this? I will tell my mom.
이게 왜 여기 있지? 엄마한테 말할 거야. 엄마한테 이러려면, 근데 엄마 피아노 치고 있잖아. 저건 뭐지? 아, 산소호흡기. 찾았네요. 장작? 장작을 모아줘야 되는 건가? 아까보다 장작이라는 아이템이 있는 거 보면은 여기 뭐 해줘야 되는 것 같거든요, 지금? 불을 붙여줘야 되는 건가?
It would be good to make a fire.
아, 이 정도면은 불을 붙일 수 있다고 하네요.
It's getting cold and this temperature could trigger an asthma.
불을 붙여야 되는구나. 아까 춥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면 뭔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장작 더 있네요. 아, 장작 끝난 게 아니구나. 더 나왔다.
Sometimes you don't need the light on to see.
가끔은 불빛을 믿지 말라고 하네요. 그럼 불빛을 끄면은 뭔가 보인다는 것 같은데? 아! 발자국이 보이네. 헉!
Not pass.
아, 불을 끄면 열리는구나. 여기 아까 그 공놀이 했던 곳이죠? 불을 끄고 있으면 얘가 불안해하네. 불을 계속 끄고 있진 맙시다. 오케이, 뭔가 또 종이를 얻었네요.
I didn't know that Stefan has a lock.
여기가 스테파니의 방이구나. 스테파니의 금고가 잠겨져 있는데 비밀번호를 모른다고 합니다. 뭘까? 베개 밑에도 없고. 아, 설마 밑에 이거? 아, 와우. 아, 건전지다. 아, 이 건전지를 이용해서 기차를
Stefan's favorite toy.
움직이는 거지.
맞네. 그럼 기차는 움직이고, 기차가 움직일 때 난 뭘 할 수 있지? 뭐 기차에 비밀번호라도 써있나? 213. 아, 써있네요. 여기 위에 자세히 보면 213. 오케이. 찾았어.
It worked!
오케이! 대단한 머리야 난. 안에 성냥이 있구만. 이제 우리가 얻어야 되는 건 없는 것 같은데? 뭐야 방금. 종이가 이거구나. <laughs> 종이가 이거였구나. 오케이. 아, 어때?
It's getting colder by the minute.
부족하다고? 아니 뭐가 더 있는데 그럼.
It's warm finally.
아, 미쳤네. 종이에 에임을 맞추는 거였어 그냥? 아, 이러니까 내가 못 찾. 누구세요? 저 의자는 뭐죠? 그것보다 누구세요? 아주머니? 방금 봤죠? 되게 산낙지 잘 먹게 생긴 아주머니. 우리 엄마였나봐. 미안해요 엄마. 엄마 얼굴을 처음 봤거든요 제가. 엄마였다면 이뻤다고 했을 거야. 엄마. 엄마 화났어요? 아! 아, 깜짝아. 아델레야. 이건 뭐지?
Did Stefan summon the Queen of Spades without me? Can't believe he hasn't raised the stairs.
뒤를 봐, 뒤를!
Who's there?
헐? 헐, 나 거울세계에 갇혔어요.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이건 뭐야? 수세미 아니에요? 방 치우는 걸 되게 좋아했나봐. 이거 뭐 비밀번호를 맞춰야지만 열리나 보네요. 나 알 것 같아. 봐봐요 여러분들. 저 왼쪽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만 줄 그어져 있지. 그거야. 2, 3, 4, 6. 2, 3, 4, 6.
Not us.
까비. 아니 뭐 숫자에 대한 힌트가 전혀 없는데. 2401이라고? 왜 2401인데? 아니기만 해봐. 다 차단할 거예요.
I got it!
전 맞을 줄 알았어요. 전 진짜로 처음부터 여러분들 말 맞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알죠? 뭐야? 이 탱크가 여기 왜 있어?
Mommy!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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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됐다. 근데 왜 2401이죠? 2401인 이유 좀 알려줘봐. 왜 2401? 나만 몰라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 다 아네?
Not up, not us.
왜 나만 모르지? 아니 여기 어떻게 탱크가 들어와. 이 좁은 곳에. 아니 탱크가 여기 부순 것까진 좋은데 탱크야. 그래서 뭐, 아하, 여기 스위치가 있었구나. 삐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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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릭. 야, 이거 껐다 켰다 할 수 있네요.
Not locked.
껐거든요 제가 지금. 껐으니까 여기 문이, 하하! 깜짝아! 뭐야 이씨. 왜 이렇게 오두방정이야? 가만히 있어! 아, 그래. 여름 마지막 캠프 날에 러시안 아이들의 끔찍한 게임에 대해서 나는 소문을 들은 적이 있다. 이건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이지. 거울에다가 빨간 색깔 립스틱으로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은 뭔가 게임이 시작이 되는 것 같다고 하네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분신사바, 분신사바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까 거울에 분명 그런 비슷한 게 있긴 했는데 그런 건가 봐요. 이런 게임 하지 맙시다. 뭐 솔직히 실제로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진짜로 되면 어떡해. 설마 내가 해야 되는 거니?
Stefan?
스테판? 뺨 한 대 쳐 그냥. 스테판이 아닐 수도 있잖아. 뺨 쳐 그냥. 뺨 쳐 임마! 아, 다행이다. 아, 아무도 아니었어. 제가 썼어요. 뭐죠? 귀여운데?
아, 나 걸리면 안 되네. 얘가 이렇게 뒤돌 때 나도 이렇게 옆에 가만히 있어야 돼. 이렇게 마우스에 손 떼고 가만히 있어요. 걸리지 않게. 야, 가만히 있어 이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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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걸렸어요. 걸렸어요. 안 돼요. <laughs> 아, 쟤 때문에. 아, 제가 자꾸 내 옆에서 움직여가지고 신경 쓰여가지고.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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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이번엔 절대 안 들켜. 마우스에 손을 떼야 되는 게임이야, 이 게임은. <laughs> 됐다. 야, 그 자리 내 자리야, 이 그지 같은 놈아. 뭐 해야 되는 거야? 뭐야?
Stefan, is that you?
스테판?
Sasha, help me.
너니?
I can't get out. Help. It's not us.
스테파니가 잠겨서 못 나간다고 하네요. 괜찮아. 스테파니, 내가 도와줄게. 야, 이거 어떻게 뚫었어? 아, 너무 어려워요. 아! 야, 이거 장롱 열 수 있네. 야, 너 못 들어가. 아, 뭐 순서가 있구나. 이거 눌러야 되는구나. 이제 알았기. 하나가 뭐지? 자, 숨 좀 쉬자. 이 하나 어딨지? 헉, 여기 있다. 타이어로 다 눌렀어요.
돌려버리기. 됐다. 아, 아까 버그 걸린 게 맞네요. 안돼, 스테파니! 사실 나 너 누군지 모르지만 죽었니? 뭐야, 스테파니 죽는 거에 나도 죽었어.
I just want to go away.
놀래서 죽은 건가요?
Disappear forever. I'm so hurt and scared. My body's giving out. I just want to wake up. I hope this is the worst nightmare.
이 악몽에서 깨길 바래.
Mom, please wake me up.
난 단지 일어나고 싶은데. 엄마 제발 날 깨워줘요.
I saw Stefan was dying.
스테파니가 죽어가요.
I don't want to get it in my head.
난 그걸 보고 있었다고요. 그것이 머리에 떠나질 않아요.
Wakes me up now, Mommy.
날 깨워줘요, 엄마.
Say that it's not true. Please.
스테파니가 죽은 게 진실이 아니라고 말해줘요, 제발. 봤어요, 방금? 저 죽을 뻔했어요. 봤죠, 방금? 와, 깼습니다. 결국에 뭐 어떻게 된 거죠? 스테파니는 결국에 죽었네요, 그러면은. 저는 그나마 할머니에게서 탈출한 것 같고, 아마 제 생각에는 스테파니가 아까 그 쪽지에 나와있던 이 립스틱으로 거울 이렇게 내려가면서 하는 그 악마의 게임놀이 있잖아요. 그거를 해서 거울세계에 갇혔고, 저는 지금까지 그 스테파니를 구하기 위해서 거울세계에 들어갔다가 할머니에게 몇 번 죽고 다시 <laughs> 나온 것 같습니다. 다행이네요. 다행이는 아닌가? 스테파니가 죽었으니까. 결국에 스테파니를 구하지 못했네. 배드 엔딩인 것 같은데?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Bye.